부산의 한 아파트에서 입주민 대표자들이 경비원과 미화원의 고용 조건으로 연령을 제한하는 규정을 만들어 노동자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63세 이상은 일을 할 수 없다는 건데 이 규정으로 20여 명이 재계약 불가 통보를 받았습니다. 보도에 최위지 기자입니다.
지난 22일 이 아파트 경비원 22명과 미화원 3명이 재계약을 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대표회의가 다음 달 아파트 근로자를 파견하는 용역업체를 바꾸기에 앞서 신설한 규정 때문입니다. 신설 규정에는 63세 이상 계약 불가라며 고용에 연령 제한을 뒀습니다. 기존 경비원과 미화원 등 29명 가운데 25명은 계약 만료를 앞두고 연령 제한으로 해고 통보를 받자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일부 입주민들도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 연령 제한 규정을 철회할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비대위는 규정을 신설할 때 입주자 대표회의 구성원 과반수의 찬성을 얻지 않아 아파트 관리 규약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민주노총도 근로기준법에 따라 연령 제한처럼 취업규칙을 불리하게 변경할 때 받아야 하는 근로자의 동의를 받지 않아 법적으로도 위반이라고 밝혔습니다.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이제 노동자들의 동의를 받지 않고 변경했다는 것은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행위이고, 이것은 사회적으로 본다면 직장 갑질 혹은 인사권의 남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입주자 대표회의 관계자는 입찰 과정에서 용역비 계산이 가능하도록 나이 제한을 둔 것이라며 고용 승계는 용역업체에서 알아서 해야 할 부분이라고 해명했습니다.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